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푸딩제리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 바로 뭐냐면 두구두구 바로 푸딩제리의 가방을 살펴보기를 해볼 거예요, 여러분. 자, 제 가방은 이거예요, 여러분. 이건데 여기에 푸딩제리가 어, 평소에 뭘 들고 다니는지 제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은 안 돼. <laughs> 자, 이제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첫 번째, 첫 번째는 바로 보조 배터리예요, 여러분. 보조 배터리, 이거 샤오미 보조 배터리인가? 음, 오천짜리, 용량 오천짜리에 이거 선 같이 아이폰 잭 같이 가지고 다니고, 자, 두 번째는 이어폰입니다, 여러분. 이어폰인데 안 돼! <laughs> 이어폰. 이어폰인데 이거는 이 알린 이어폰 감개에다가 얘를 원래 이렇게 돌돌 말고 다니거든요. 근데 요새 귀찮아가지고 안 말고 다녔더니만 이어폰을 아주 그냥 땡, 막 떼굴떼굴 굴리고 장난도 아니에요. 자, 이렇게 쓰는 거예요, 여러분. 자, 그 다음. 그 다음은 바로 휴지입니다, 여러분. 휴지. 미니 포켓 휴지. 이렇게 생겼고, 이거 열어서 휴지 한 장씩 이렇게 뽑아서 쓰는 거고, 아, 뭐가 자꾸 나와. <laughs> 이렇게 해야겠어. 그 다음에는 이겁니다, 여러분. 칙칙이 향수예요, 여러분. 이건 올리브영에서 코튼캔디라는 향인데 이거 되게 달달하고 좋아요. 음, 아주 달달한 냄새가 나네. 자, 그 다음에 이겁니다. 이거는 어, 디올 아세요, 여러분? 디올이라는 화장품 브랜드에서 나오는 김연아 립밤이라고 해서 유명하죠. 근데 지금 거의 다 썼어요. 이게 끝이에요. <laughs> 꺼낸 김에 좀 바르고, 그 다음에는 핸드크림입니다, 여러분. 핸드크림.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. 이거 냄새 진짜 좋아요. 이것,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샀다. 올리브영 식물나라 내추럴 퍼퓸 핸드크림 fruity grape 포도향이에요. 포도향이고, 어, 이거는 보습보다는 좀 향에 민감하신 분들, 달달한 향 핸드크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립니다. 이거는.
그 다음에, 그 다음은 이겁니다. <laughs> 이거는 헤어 에센스예요, 여러분. 어, 저는 머리에다가 에센스를 거의 맨날 꼭 바르는데 이거는 샘플로 받은 용기에다가 에센스를 따로 넣은 거예요. 이, 이 깍대기랑 똑같이 생긴 내용물 큰 게 있는데 그거를 이 샘플 받은 이 통 안에다가 넣은 거예요. 어차피 이거랑 그 넣은 내용물하고는 똑같아요. 그 다음에 데이밴드. 어디, 왜냐면 구두 신거나 아니면은 발 다치거나 어디 다칠 때 데이밴드를 꼭 챙깁니다. 그 다음에는 여자들은 어, 뭐 만약에 <laughs> 만약에 어, 친구랑 뭐 밤새 놀 수도 있잖아요, 여러분. 그죠? <laughs> 밤새 놀 수 있는데 그때 이제 화장을 어, 싹 다 지웠다가 다시 하기에는 너무 그러니까는 뭐 만약에 밖에서 오랫동안 놀 때 필요한 수정 화장 패드입니다. 이거 찢으면은 이렇게 동그란 패드 솜에 이렇게 묻혀져 있어요. 뭐, 뭐 이런 뭐 뭐라 해야 되지? 에센스 같은 게 묻혀져 있어서 그걸로 닦아낸 다음에 다시 어, 보수 공사를 하면은 좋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자, 이거는, 이거는 모르겠어요. 이거는 아는 언니가 써보라고 줬거든요. 좋다고. 네, 이거 말고 몇 번 써봤는데 좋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은 뭔지 모르지만 영수증이 있습니다. 영수증이 있어요. 영수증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. 자, 이거는 어, 렌즈 세척액이에요, 여러분. 렌즈 세척액. 렌즈를 끼기 때문에. 자, 이거는 실핀입니다, 여러분. 어피치 실핀통인데 제가 요번 여름 때 너무 더워서 계속 똥머리 하고 다니고 그래서 여기 머리끈하고 여기 안에 실핀통이, 실핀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이거 유용해요. 그리고 통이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그 다음에, 그 다음에는 향수입니다, 여러분. 안나수이 향수 미니어처인데 이거를 제가 여기 채워놨었는데 저번에 이게 뚜껑이 이렇게 열어놓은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여는 건데 그러면 이게 막 굴러다니다가 이렇게 뚜껑이 이렇게 열렸나 봐요. 그래서 다 샜더라고요. 그래서 없습니다. 또 다시 채워야 돼요. <laughs> 그 다음에 어, 돈이 있어요. 돈이 있고 돈이 만 원 있고 이거는 몇천 원이야? 돈이 만 사천 원이 있어요, 여러분. 부자네. 만 사천 원이 <laughs> 있습니다.
지갑 들고 다니는 걸 귀찮아해서 <laughs> 이거는 잘 안 하고, 그다음에 동전이 있어요, 여러분. 동전 삼백 원 있어요. 더 있나? 없어. 아이 뭐야, 머리핀 굴러다니네. 그리고 속눈썹 풀 미니를 가지고 다녀요. 속눈썹 붙이는 부시, 그 붙이는 붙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, 속눈썹이 잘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들고 다니고, 그 다음에는 버스카드를 들고 다닙니다, 여러분. 버스카드와 제 신용카드, 신용카드 아니고 체크카드가 있어요. 이렇게 두 개를 들고 다녀요. 그래서 없나? 다, 다 했나봐요, 여러분. 없어. 잘 없어요. <laughs> 자, 푸딩제리 가방 안에는 뭐 이런 막, 막 돈도 굴러다니고 막 이런 거 다 굴러다니고 이것도 굴러다니고 이런 걸 다 굴리고 다닙니다, 여러분. <laughs> 자, 여러분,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